누가복음 23장 39절에서 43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43절 같이 합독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누가복음 23장입니다. 누가복음 23장 39절에서 43절 말씀까지 우리가 말씀을 보았습니다. 오늘 새벽에 나와서 밑에 앉아 있으면서 저 십자가 바라보면서 왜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봐야 되는가? 왜 십자가입니까? 왜 십자가가 우리에게 소중한 것입니까? 저 십자가는 우리를 구원하신 징표가 되기 때문입니다. 기독교에서는 저 십자가가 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십자가를 반드시 세워놓습니다. 저 십자가를 우상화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심지어는 어떤 교회는 십자가가 없습니다. 왜? 그걸 우상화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니 십자가가 우상이 아닙니다. 십자가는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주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죽으신 자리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외면해서도 안 되고, 십자가를 비난해서도 안 되고, 십자가를 무시해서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저 십자가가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구원하는 표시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십자가 바라볼 때마다 눈물이 납니다. 십자가 바라볼 때마다 고통이 있습니다. 십자가 바라볼 때마다 감사가 있습니다. 십자가 바라볼 때마다 찬양합니다. 왜냐? 저기 나를 구원하신 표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6절 우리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십자가는 한계가 없습니다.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바로 십자가는, 만약 십자가가 한계가 주어진다면, 누구에게만 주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과연 저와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만약에 지금 우리 믿음의 상태, 우리 마음의 상태, 우리 신앙의 상태를 만약에 다시 한번 십자가에 비추어 본다면 나는 과연 내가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인가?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받은 자격이 있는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모습 가지고 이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습 보고 과연 지금 만약에 생각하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저는 자신이 없습니다. 저 이 모습 보면서 과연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이 박히는 거기까지 하신 그 은혜 축복 과연 받을 자격이 있는가? 뿐만 아니고 저와 여러분들 마찬가지입니다. 십자가는 다른 사람 바라보기 위해서는 아니라 나를 바라보기 위해서 있는 자리입니다. 왜 우리 교회 나와서 십자가 바라보지 않고 주님 바라보지 않고 왜 자꾸 사람만 바라봅니까? 십자가가 은혜가 얼마나 큰데, 십자가 축복이 얼마나 큰데, 십자가 구원의 축복이 얼마나 큰데 왜 그 큰 은혜를 바라보지 않고 자꾸 사람만 바라보고 자꾸 사람만 의지하고 그 사람 때문에 실족하고 그 사람 때문에 믿음 생활을 온전하지 못하고 왜 사람 때문에 자꾸 멸망의 길로 가고 있냐는 거죠. 너무 안타깝지 않습니까? 답답하지 않습니까? 왜 고난주간이 있습니까? 고난주간이 있는 이유는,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가 있는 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이 시각을 조정하는 시간입니다. 그동안 세상에 바라보고 물질을 바라보고 사람 의지하는 모든 것을 이제 다 내려놓고 시간을, 우리 시선을 누구께만, 주님께만 고정하는 거예요. 십자가에만 고정하시기 바랍니다. 십자가를 고정하지 않으니까 자꾸 다른 것이 보이는 거예요. 자꾸 헛것이 보입니다.
자꾸 다른 것이 보이니까 진짜 하나님의 은혜, 구원의 역사, 축복은 바라보지 않고 그 다른 시선을 자꾸 바라보니까 자꾸 이상한 것만 자꾸 바라봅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내 신앙 상태가 점점 점점 그 은혜는 없어지고 우리 가슴 속에는 그냥 황폐화되어지는 그런 모습만 바라보는 그런 자리가 있는, 그래서 신앙생활하면서 답답하고 힘들고 어렵고 그리고 여전히 하나님과 관계없이 그런 사는 상태. 그러다 보니까 우리 눈에 눈물이 없어졌습니다. 우리 입술에 기도의 소리가 없어졌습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면 왜 한번 소리내서 기도하지 못합니까? 얼마나 거룩한 척 하시려고 그래요. 하나님 앞에서, 제 십자가 앞에서. 통곡해도 모자랄 지경인데 가슴을 치면서 찬송 부르면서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되는데 왜 회개하지 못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폼 잡고 그렇게 거룩한 척 하십니까? 이제는 아닙니다. 이젠 다 내려놓고 주님의 십자가만 바라보시고 주님의 십자가만 의지하시고, 그래서 저 십자가는 구원하지 못할 사람이 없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준 자리입니다. 오늘 누가복음 23장 39절에서 43절 말씀, 십자가가 어느까지 지경이 없는가를 확실히 보여주는 자리입니다. 오늘 십자가는 세 개의 십자가입니다. 세 개의 십자가. 왜 예수님께서 마지막 세 개의 십자가의 중간에 달리셨을까요? 사실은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사람은 예수님을 저주하기 위해서 좌편 우편 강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러니까 살인자 중에 한 사람인 뜻이에요. 죄인 중에 한 사람인 뜻이에요. 저건 하나만 세워도 되는데 세 개의 십자가를 세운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똑같은 살인자라는 거예요. 죄인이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바라보고 그렇게 십자가를 달려 못 박혀 죽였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세 개의 십자가 가운데 중간에 하나 있는 것은 바로 이 세상을 다 죽음의 자리, 살인자의 자리 있다 할지라도 마지막 구원의 자리가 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중간에 달리지 아니하시고 혼자만 달리셨다면 옆에 우편 강도, 좌편 강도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가 알고 있는 우편 강도, 과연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자리에 함께 계셨기 때문에 그 마지막 자리도 구원의 자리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가장 가까운 분들, 사랑하는 분들, 아직도 돌아오지 못한 분들 많이 있습니다. 여기 기도 제목 올리신 분들 모두가 다 하나님 한 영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남편이, 사랑하는 자녀가, 사랑하는 친척들이, 가장 가까운 분들이 아직도 영혼 구원받지 못하는데 하나님 한 영혼 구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제목까지 기도 제목 올렸습니다. 왜요? 구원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 십자가는 바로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고 마지막 자리에 하나님께서 구원의 기회를 주셨다는 사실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십자가 자리에서도 두 가지 모습을 보여줍니다. 첫 번째 모습입니다. 39절 말씀에 달린 행악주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여기는 정말 구원하는 마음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조롱하는 이야기입니다. 아니, 어떻게 정말 마지막 구원의 자리잖아요. 기회잖아요. 기회를 주셨잖아요. 하나님께서 중간에 계시면서 기회를 주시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좌편강도 이름은 게스타이란 말입니다. 외경에 보면 도마복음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도마복음에는 좌편강도, 우편강도 이름이 적혀져 있습니다. 이 좌편강도 이름이 게스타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예수님 바라보면서 밑에서 비난하고 비방하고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내려와서 우리를 살리라 하면 그리스도이면 뛰어내려와서 우리 세상을 살리고 비난하는 그 모습 그대로 이 좌편강도 똑같이 말합니다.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너도 구원하라. 이게 얼마나 모욕적인 말입니까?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자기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는데, 이렇게 달리셨는데 그 깨닫지 못하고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정말 구원하는 받기로 심정으로 외치는 것이 아니라 비난하고 조사하는 겁니다. 조롱하는 겁니다. 여러분, 언제까지 주님을 비난하고 조롱하고 계십니까? 저 사람 한번 구원해 보세요, 하나님. 저 사람 한번 살려줘 보세요. 혹시 그런 마음 없습니까?
아니, 그 정도까지만 해도 괜찮죠. 저 사람은 비록 비난한 말이지만 그래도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구원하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구원하라 말을 하지 않습니다. 기도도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기도하지 않고 우리 마음속 어떤 마음입니까? 저 사람 하나님 왜 살려줍니까? 왜 하나님 저 사람 가만두십니까? 라고까지 하는 우리 마음들이 있다는 마음입니다. 그런데 우편강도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40절 하나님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 있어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이 십자가에서 이 데스마이 우편강도 좌편강도를 향해서 지금 꾸짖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 세상 사람들은, 아니 교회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은 꾸짖지 못합니다. 비난합니다. 조소합니다. 그런데 지금 보세요. 좌편 강도를 향해서 이 우편 강도가 똑같은 살인자입니다. 그런데 지금 좌편 강도를 향해서 꾸짖었다 그랬어요. 왜 꾸짖으세요? 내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 있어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냐? 지금 무슨 말씀입니까? 지금 하나님이 지금 이 십자가에 달려 계시는데 하나님은 무섭지 않냐고. 하나님 무섭지 않냐고. 여러분, 하나님이 무섭지 않습니까? 하나님 두렵지 않습니까? 내가 생각하는 거 다 알고 계시는데, 내 마음 다 알고 계시는데, 내가 어떤 생각 갖고 계시는지 아시는데, 내가 이 마음 갖고 계시는 그것을 아시면서 만약에 한 나를 꾸짖으신다면 어떻게 하실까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어느 순간부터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을 무시할지도 몰라요. 어떻게 그렇게 당당한지 몰라요. 어떻게 그렇게 함부로 말하는지 몰라요. 그것도 성전 안에 들어와서 어떻게 그렇게 함부로 말을 해요. 세상 사람들보다 더 심한 말을 해요. 놀랍지 않습니까? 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절대로 그 말을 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내 입술에서 한 입술로 찬양하면서 한 입술로 말씀을 읽으면서 어떻게 한 입술로 똑같이 그렇게 세상 사람보다 더 험한 말을, 더 심한 말을 내뱉을 수가 있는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는 거예요?
그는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살인자는 이 십자가에서 지금 중앙에 예수님 바라보시면서 6시간 동안, 6시간 동안 지금 이 좌편 강도 우편 강도가 몇 시 말하는지는 모릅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데 중요한 건 6시간 동안 함께 달려져 있다는 뜻입니다. 함께 옆에 바라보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보세요. 한 사람은 이 예수님을 저주하고 있고 한 사람은 그 저주한 사람을 꾸짖어 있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냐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믿음의 사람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저주하고 비난하는 사람들 향해서 같이 동조하는 것이 아니라 같이 함께 모여서 함께 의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저주하고 믿음의 사람을 꾸짖고 비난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같이 함께 동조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꾸짖어야 돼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교회를, 믿음의 사람을 그렇게 비난해서는 안 됩니다라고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는 침묵하죠. 왜요? 같이 동조하면 우리가 함께 손해보니까 차라리 자리를 떠나든지요. 그 자리에 같이 함께 있으면서 침묵하고 있습니다. 그럼 과연 그게 정말로 구원의 자리가 될 수 있을까요? 이 좌우편 강도는 하나님을 두려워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면서 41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여러분, 이 우편 강도는 이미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들어봤습니다. 들었습니다. 그런데 직접 목도하기는 처음입니다. 함께 이렇게 십자가에 달릴 줄 생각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지금 십자가의 중앙에 달려 계십니다. 그 모습 6시간 바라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까요? 이분이 이 자리에 계실 분이 아닌데, 이분이 이 자리에 계실 분이 아닌데. 그러면서 자기 자신을 바라봅니다. 우리는 당연하게 살인자니까 우리는 이 자리에서 당연한 것이다. 그렇지만 이분은 행한 일이 옳지 않은 일이 없다고 고백하는 이 자리 모습. 이게 바로 구원받은 성도의 모습입니다. 구원받기 전에도 이 우편 강도의 고백을 하나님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중요한 고백입니까? 가장 중요한 마지막 42절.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여러분, 우리 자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기억받는 자리가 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 기억받는 자리. 오늘 이 자리가 여러분 하나님께 기억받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나만 기억받는 자리가 아니라 함께 믿음으로 고백하고 구원받는 모든 사람이 함께 기억받는 자리입니다. 여러분, 이 자리를 소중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왜 이 아침에 몸부림치며 달려왔습니까? 이 자리, 바로 구원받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이 나와서 함께 찬양하는 자리, 그 구원받은 은혜를 기억하는 자리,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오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기억하는 자리, 바로 그 자리가 바로 이 자리입니다. 여러분, 이 우편강도의 말 한마디 한마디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당신의 날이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나를 구원하소서. 감히 막 그 말을 못합니다. 왜요? 자기는 살인자입니다. 용서받지 못한 자리입니다. 구원받을 수 있는 자리가 아니에요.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래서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당신이 하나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얼마나 회개의 자리, 겸손의 자리입니까? 하나님, 내가 이런 일을 했는데 왜 나를 기억하지 못하십니까? 왜 나를 기억해 주지 않습니까? 라고 감히 하나님의 당돌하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저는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나도 구원받고 싶습니다. 나도 은혜 받고 싶습니다. 나도 축복받고 싶습니다. 하나님, 나를 기억해 주시옵소서. 그게 바로 이 자리에 여러분 기도의 자리가 되셔야 됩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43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여러분, 바로 가장 마지막 자리에, 마지막 구원받는 자리에. 그래서 예수의 십자가는 구원의 직역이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을 수 있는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구원받기에 가장 부적합한 강도가 구원받기에 가장 부적합한 십자가 형들을 위해서 구원받기에 가장 늦은 죽음의 순간에 예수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여러분, 바로 구원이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삶의 자리에 구원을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구원받았으니까요. 나만 구원받으면 된다고요? 아닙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중앙에 계시면서 좌편강도 우편강도 다 말을 듣습니다. 다 말을 들을 때에 좌편강도 바라보면서 하나님 마음이 어떻게 마음이 여러분 가슴이 찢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말을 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은 손과 발에 못을 박았지만 믿음의 사람은 예수님이 가슴에 못을 박는다고.
여러분, 손과 발에 못을 박는 것이 더 아파요? 아니면 가슴에 못을 박는 게 더 아플까요? 우리는 손과 발을 못을 박힘으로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근데 구원받았는데 그 은혜를 잊지 못하고 기억하지 못하고 오히려 예수님 가슴에다가 우리는 못을 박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 가슴에다 못을 박지 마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가슴 아프겠습니까? 못을 박으면 바로 그 즉시 죽는 자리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여러분 삶의 자리에 마지막 끝까지 주님이 고백하면서, 그래서 그 고백함으로 통해서, 회개함으로 통해서 구원받는 자리, 그 자리가 바로 여러분의 자리가 되고 가장 가까운 분들, 아직 돌아오지 못한 분, 그분들의 자리가 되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축복이, 응답이 여러분 이 한 주간 동안 나타날 줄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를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